안녕하세요 여러분, 제일린입니다. 축하해주세요. 제가 드디어 30살이 되었습니다. 와, 와, 와. 여러분들은 30살에 어떤 걸 시작해보고 싶으신가요? 저는 작년부터 내년에 꼭 하고 싶다고 선언한 게 있는데요. 30살이 되면은 무조건 철인 3종을 나가겠다! 제가 한번 철인 3종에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마라톤, 철인 3종 이런 액티비티한 활동에 대한 로망이 있었는데요. 이걸 도전해볼 엄두는 못 냈어요. 근데 이제 20대에서 30대로 바뀐 만큼 무슨 논리인지는 모르겠지만 철인 3종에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할 수 있다! 이렇게 선언했지만 철인 3종에 대해서 솔직히 잘 몰라요. 또 혼자서 철인 3종을 도전하는 건 살짝 불안하고 무섭기도 해서 혹시나 저처럼 철인 3종을 도전해보고 싶으신 분들이 있다면 저와 함께 연습해보시지 않겠습니까? 철인 3종 연습은 함께 만나서 해야 하기 때문에 부산에 거주하시면서 2022년 상반기에 철인 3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제가 설명란에 폼을 달아놓을게요. 저랑 함께 철인 3종을 준비하고 싶으시다면 꼭 이 폼에 신청 부탁드려요. 가만히 있으면은 영원히 철인 3종을 로망으로만 남겨둘 것 같아서 같이 연습할 멤버도 이렇게 영상으로 공개적으로 모집하고 유튜브에 1월 1일에 맞춰서 나 철인 3종 한다! 라고 다짐하는 영상을 기획해서 올리는 거예요, 지금. 함께할 철인 3조 동료 철인들을 만나서 2022년 상반기를 목표로 꼭 철인 3종을 다 같이 성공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작성해놓은 폼에 신청하실 분들은 철인 3종을 한번 해보셨거나 아니면 철인 3종에 도전 안 해보셨어도 어느 정도 체력이 자신이 있으신 분들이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3개월에서 5개월까지 같이 연습을 해서 올해 상반기에 열리는 철인 3종에 같이 나가봐요. 참고로 저도 철인 3종이 처음이고 잘 모르기 때문에 리드해드리는 역할은 못하지만 함께 으쌰으쌰하는 파이팅을 담당해서 연습 분위기를 파이팅 넘치게 만드는 그런 동료가 되고 싶습니다. 정원은 소수정예로 4명에서 5명 정도 모이면 딱 좋을 것 같아요. 혹시 철인 3종에 경험이 많으셔서 저를 도와주고 이끌어주고 싶다 그런 분들이 계신다면 꼭 신청해주세요. 또 지역이 다르신 철인 선배분들은 댓글로 저를 이끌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제 상태는 철인 3종에 대해서 거의 몰라서 막연히 할 수 있을 거라는 근거 없는 자신감이 가득한 상태예요. 그렇지만 걱정되는 부분은 자전거, 제가 아직 자전거도 없고 자전거를 잘 못하거든요. 그리고 달리기는 5km는 무난히 뛰고 10km까지도 아주 힘들게 가능합니다. 수영은 안 멈추고 30분간 자유형을 해봤어요. 작년 4월부터 꾸준하게 새벽 수영을 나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바다 수영 경험은 한 번도 없어요. 자전거는 아예 기록이 없고 그냥 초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사서 연습을 시작해야 돼요. 이런 저이지만 작년 한 해 동안 꾸준히 운동을 해서 체력을 키워왔고 4개월에서 5개월 열심히 준비하면 철인 3종에 도전할 수 있지 않을까. 기록을 세우겠다가 아니라 완주를 성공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할 거라 믿어요. 저희 2022년 목표입니다. 그래서 저희 유튜브 채널 운영 계획은 1월까지는 요가 브이로그가 계속될 예정이고 2월부터는 철인 3종을 준비하는 브이로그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철인 3종을 준비하는데 금전적으로 돈이 되게 많이 든다고 해요. 그래서 도전을 엄두도 못 냈던 것도 있어요. 혹시나 저에게 자전거 용품이나 수영 용품이나 달리기 용품을 지원해 주시고 싶으신 곳이 있으시다면 저는 대환영입니다. 열려 있어요. 언제나. 제발. 플리즈. 2022년에는 열심히 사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지금 이 장소는 다대포 바닷가고요. 일몰 배경으로 이 영상을 찍고 싶어서 시간을 맞춰와서 영상을 찍어봤어요. 2022년 여러분들도 다 좋은 일 가득한 한 해 되셨으면 좋겠고 새로운 도전을 하신다면 응원해 드릴게요. 좋아요, 구독, 댓글 환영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